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파운드리 경쟁에 또 하나의 변수가 발생했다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티에스엠씨발 눈에 띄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 웨이저자 티에스엠씨 회장이 삼 나노, 사 나노 등 첨단 노드의 단가 인상을 계획하고 있음을 강하게 시사한 것입니다. 너무 잘 나가서 티에스엠씨의 배짱 영업이 계속되고 있다는 생각인데요. 특히 티에스엠씨 입장에서는 칩 수요가 몰리고 있기 때문에 이 설비 증설이 시급하고 이 때문에 투자 확대에 따른 비용 증가를 고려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 결과 그 팹리스에게 제작 단가 인상을 떠안기려는 것 같습니다. 이 삼성으로서는 이 과정에서 새 기회를 만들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일단 그 웨이 저자는 최근 주총 이후 파운드리 가격 인상을 예고했는데요. 파운드리 단가 인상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 당연히 생각할 수밖에 없는 전략이라고 가격 인상을 기정사실화하는 듯한 뉘앙스의 발언을 했습니다. 이 웨이 저자의 이 발언 이후에 모건 스탠리는 앞으로 이 년 동안 티에스엠씨 삼 나노 파운드리 평균 가격이 십일 퍼센트, 사 나노 가격은 사 퍼센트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 고성능 패키징 단가의 경우는 무려 이십 퍼센트나 올릴 것으로 봤습니다. 특히 그 모건 스탠리는 티에스엠씨가 전략적으로 엔비디아의 지피유 단가부터 올리고 다른 fabless들의 칩 제작 단가도 순차적 인상에 나설 것으로 관측했습니다. 이 티에스엠씨가 현재 칩 테크 시장에서 가장 잘 나가는 엔비디아부터 칩 제작 가격을 인상을 관철시켜서 fabless로부터 일종의 불만 같은 다른 소리가 안 나오게끔 만들려고 할 것이란 관측인 것이죠. 아시다시피 올 하반기는 사 나노에 이어서 삼 나노도 본격적으로 개화되는 시기입니다. 이미 그 사 나노는 빡빡한 상황인데요. 애플을 빼면 대부분의 씨피유, 지피유, 에이피 업체들이 다 사 나노로 칩을 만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호퍼 이백, 에이치 이백은 물론이고 올 연말에 나오는 블랙웰, 아, 차세, 아, 블랙웰 지피유, 이 차세대 지피유죠. 블랙웰 백, 비백과 에이엠디의 그 엠아이 삼백이십오 지피유는 모두 사 나노에서 만들어, 어, 질 것으로, 어, 질 것으로 발표됐습니다. 또 올 하반기부터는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도 문전성시를 이루게 되는데요. 에이피에서는 미디어텍의 디멘시티, 이 퀄컴의 스냅드래곤이 모두 삼 나노 데뷔전을 치르고, 어, 프로세서에서도 내년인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나오는 에이엠디의 아, 인스팅트 엠아이 삼백오십이 삼 나노에서 만들어지고 블랙웰 다음 지피유, 이 차차 세대 지피유죠. 엔비디아의 루빈도, 어, 삼 나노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인텔도 티에스엠씨 삼 나노에서 일부 다이를 대거 만들기 때문에 아, 티에스엠씨 삼 나노는 에이피와 씨피유, 지피유 제작으로 빡빡할 게 틀림없습니다. 어, 그런데 이번 가격 인상을 fabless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올 하반기까지 티에스엠씨 삼 나노 적용을, 아, 미뤘던 고객 입장에서는 아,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일 세대 격인 그 엔쓰리, 아, 엔쓰리비라고도 하죠. 이 엔쓰리 노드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이 세대 노드인 엔쓰리이를 기다려왔던 게 사실입니다. 이 엔쓰리이 노드 같은 경우는 아, 칩 제작에 따른 공정 가지수가 아, 엔 쓰리 노드보다 작기 때문에, 어, 더 줄어들기 때문에 제작 단가가 더, 어, 저렴한 게 가장 큰 경쟁력이었습니다. 그래서 티에스엠씨 삼 나노 이 세대 노드가, 아, 진정한 삼 나노 범용 노드란 얘기까지 있었는데요. 그만큼 티에스엠씨가 아, 삼 나노 이 세대 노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을 fabless에게 마케팅했던 게 사실입니다. 아, 그런데 낼름, 아, 웨이 저자가 티에스엠씨 삼 나노 제작 가격을 올리게 되면 이런 이 세대 노드의 장점이 사라지는 것이죠. 어, 적어도 장점이, 아, 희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fabless의 불만이 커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아시는 분이 있겠지만, 기억나시겠지만 올 일 분기 티에스엠씨 실적을 보면 유독 눈에 띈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 칩의 급성장으로 티에스엠씨 실적이 굉장히 좋았지만 가장 선단 노드라는 삼 나노 같은 경우는 부진했습니다. 티에스엠씨 올 일 분기 실적에서 삼 나노 매출 점유율은 전체의 구 퍼센트 수준에 그쳤는데요. 어, 작년 사 분기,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만 해도 십오 퍼센트였는데 무려 육 퍼센트포인트나 빠진 것입니다. 아, 그만큼, 어, 선단 노드 활용 가격이 너무 비싸서, 어, fabless들이 삼 나노 적용을, 어, 꺼렸다는 뜻을, 어, 내포하는 것입니다. 지금 제일 잘 나간다는 천하의 엔비디아도 에이엠디, 인텔 같은 다른 빅테크들이 엔비디아의 칩이 너무 비싸다고 공세를 펴는 통에 아, 자신의 지피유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바짝 긴장하고 있는 상태인 것이죠. 그 결과 차세대 지피유인 블랙웰 같은 경우도 아, 제작 노드가 당초 예상했던 삼 나노가 아닌 아, 사 나노로 결정났습니다. 엔비디아가 아, 이전, 어, 직전 세대 제품과 아, 제작 노드를 같이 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호퍼도 사 나노, 어, 블랙웰도 사 나노로 결정한 것이죠. 이 얘기를 다시 꺼낸 이유는 지금 fabless들은 얼마나 아, 칩을 효율적으로 가성비 높게 만드느냐가 가장 큰 숙원이고 엔비디아도 여기에서 예외가 아니었다는 뜻과도 같습니다. 아, 그런 얘기는 아, 티에스엠씨의 제작 단가 부담이 아, fabless 입장에서는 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는 앞으로 그 파운드리 제작 단가를 두고, 어, 특히 인상을 두고 fabless와 파운드리 간 알력이 커질 수 있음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가뜩이나 첨단 노드로 진화하면서 fabless의 가격 저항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는 첨단 노드 외면으로 나타났고 첨단 노드의 더딘 수율 개선, 그리고 파운드리의 비용 압박 심화 등 연쇄적 악순환으로 이어질 개연성이 있는, 어, 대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 패키징 기술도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를 잘 봐야 하는데요. 이 엔비디아가 에이치비엠과 관련해서도 하이닉스, 마이크론 외에 삼성을 반드시 납품업체로 두겠다고 이번 젠슨 황이 강조한 것도 사실은 이런 관점에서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제작 단가를, 단가 인상을 추진하는 상황에서 메모리 등 부품사와의 가격 협상도 중요할 수밖에 없고, 어, 그런 측면에서 삼성이 들어와야 에이치비엠 단가도 낮출 수 있는 것이죠. 어찌됐든 그 티에스엠씨의 파운드리 제작 단가 인상은, 아, 삼성 입장에서는 어, 비즈니스, 특히 파운드리 분야에서 비즈니스 운신의 폭을 넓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fabless가 단가 압박을 심하게 받는 상황에서 파운드리 설비 확보도 쉽지 않기 때문에 파운드리 이원화에 대해서 좀 더 열린 자세, 진지하게 숙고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사실 이전에도 이런 식의 구조 때문에 삼성이 파운드리를 확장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봤지만 번번이 삼성이 잘 하지 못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예전보다 더 긍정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이 삼성이 삼 나노, 사 나노 수율을 크게 개선했다는 얘기가 지난해부터 꾸준히 계속 나오고 있고, 아, 특히 삼 나노의 경우는 아, gate all around 공정을 트랜지스터 구조를 바꾼 것이죠. 가장 먼저, 어, 적용해서 삼성을 파운드리 파트너로 선택했을 때, 아, fabless 입장에서 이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 최근 에이엠디의 삼성 파운드리 활용 가능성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는 것도, 어, 예사롭지 않은 부분이죠. 아, 티에스엠씨의 브이브이아이피 고객 애플과 아, 지피유 시장의 최강자로서 에이아이 칩 시장을 장악하면서 또 다른 브이아이피 고객으로, 어, 급부상하고 있는 엔비디아에 끼어 있는 게 바로 에이엠디입니다. 아, 더구나 인텔까지, 어, 외부 파운드리 티에스엠씨의 칩을 대거 맡기면서, 어, 에이엠디의, 어, 입장은 더 궁색해지고 있는데요. 에이엠디로서는 공급망 점검이 필요한 상황이라는 점에서 삼성과 링크가 거론될 수밖에 없는 형편입니다. 에이엠디 입장에서는 일단은 티에스엠씨를 최고 옵션으로 두겠지만, 아, 경쟁 fabless와의 생산 capa 확보 경쟁, 아, 티에스엠씨 라이벌인 삼성의 양산 기술 개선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이전과는 다른 선택을 할 가능성도 열려 있다는 생각입니다. 아, 리사수가 삼 나노부터 아, gate all around 공정을 활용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에이엠디의 삼성 삼 나노 활용 가능성이 최근 나왔지만, 아, 이전에는 아, 삼성 사 나노 활용 가능성을 높게 보는 기류가 많았습니다. 유명 팁스터 감마제로 버스트 같은 경우는 에이엠디가 차세대 치, 칩인 그 젠 파이브 씨피유를 삼성 사 나노와 티에스엠씨 삼 나노에서 같이 만들 것이란 업로드를 하기도 한 적이 있습니다. 에이엠디뿐만 아니라 에, 크리스티아노 아몬 퀄컴 씨이오도 이번 대만 컴퓨텍스 행사에서 삼성 파운드리도 다시 활용할 것이 있음을 공식화하기도 했습니다. 아, 구글같이 아, 삼성에서 티에스엠씨로 파운드리를 옮기려는 수요도 있겠지만 삼성을 외면했던 fabless들이 삼성을 찾는 반대 움직임이 더 클 것이란 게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아, 시장 흐름이 그런 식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특히 삼성은 올 연말부터 아, 미국에서 첨단 파운드리 공장 가동에도 들어갑니다. 아, 미국 fabless를 대상으로 파운드리 영업에 나서기 괜찮은 환경이고, 아, 티에스엠씨와의 파운드리 점유율 격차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아, 삼성 입장에서는 메이저 fabless 고객 확보가 절박해서 적극적인, 아, 영업에 나설 공산이 큽니다. 아, 삼성이 어떻게 이 기회를 살려나갈지, 티에스엠씨 가격 인상이라는 기회를 살려나갈 수 있을지, 아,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